돈 들어오는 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많은 돈을 받는 꿈은 횡재수, 적은 돈을 받으면 근심, 걱정이 생깁니다. 돈을 세고 있는 꿈은 사업 재물은 상승하고 돈을 많이 셀수록 좋아요. 돈 상자를 들고 오는 꿈은 투자하는 사람과 사업 방향에 대해 의논하게 됩니다. 월급을 받는 꿈은 빚청산 등 그동안의 노력을 보상받게 됩니다. 누군가 돈이 가득 든 가방을 주는 꿈은 집을 사거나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은행에 저축하는 꿈은 재물이 쌓이고 목돈이 생깁니다. 금은 보화를 얻는 꿈은 행운, 재물 진급, 명예 등이 커지며 태몽이기도 해요. 돈을 많이 버는 꿈은 재물이 들어오거나 귀인에게 귀중한 물건을 받게 되어 거스름 돈을 주머니에 넘치도록 받는 꿈은 복권에 당첨될 수 있어요. 깨끗한 동전을 받는 꿈은 새로운 사람을 소개받거나 취직을 하게 됩니다. 은행에서 돈을 찾는 꿈은 새로운 사업에 투자를 하며 공공단체, 기업 등으로 일을 받게 되어 은행에서 대출받는 꿈은 횡재수나 뜻밖의 재물이 들어오며 복권에 당첨될 수 있어요. 새돈 신권을 받는 꿈은 구직자는 취업을 하고 수업생은 합격하며 재물이 들어옵니다. 큰 돈벌레를 잡는 꿈은 장사가 대박나는 횡재수입니다. 구걸하는 거지에게 돈이나 음식을 주는 꿈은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일이 잘 풀립니다. 돈이 나오는 꿈인데 안 좋은 꿈도 있어요. 땅에서 동전을 줍는 꿈은 가까운 지인과 사소한 일로 다투게 되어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는 꿈은 금전적인 재난을 암시하고 직장을 잃을 수 있어요. 돈을 도둑 맞는 꿈은 재물이나 돈의 손실이 따릅니다. 돈에 관련된 꿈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돈벼락 맞는 한 해가 되세요.